우리는 더 영리해지고 있는가라는 제가 소개해드릴 단편이에요.
음. 음.
어, 이게 그 가상의 이제 미래, 전 세계적으로 뭐가 보급이 되는 거예요. 뭐냐, 아인 시술이라는 게. 아인이라는 게 독일어로 뭐죠?
아인.
하나.
하나.
하나인데 독일의 어느 과학자가 어떤 시술을 발견한 거예요.
음.
뇌에다가 살짝 열어가지고 어떤 전 자극을 주면은 뇌의 활용도가 이십 퍼센트 더 높아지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제 그게 인류한테 가져올 어떤 효용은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어요.
어.
다만 어쨌든 조금 더 좋아진다 이거예요.
마, 말이 되는데요.
음.
그렇죠.
어.
어, 우리가 뇌를 다 못 쓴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어.
근데 이게 가장 각광을 받는 나라가 결국 한국입니다.
아.
왜 아니겠어?
아.
왜 아니겠어?
근데 거기, 근데 거기까지는 사실 그냥 재밌는 상상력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재밌어지는 게 그 다음에 모두들 이제 하는데 아인 시술에 돈이 한 그래도 이천만 원 드는 거예요, 이제.
음.
그러니까 모두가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있는 집 애들은 다 해요, 이제.
음.
어.
근데 돈 없는 친구들은 저게 아직 솔직히 뭐 검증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음.
음, 똑똑해지는 수술.
음, 그냥 잘 공부 좀 더 열심히 하면 되지 하는데 아인 시술을 받은 친구들이 이마를 까고 다니기 시작해요.
어.
어.
그러니까 저처럼 지금 약간 좀 아까 너무 심한 분장은 아니지만은
음.
상징으로.
아주 살짝 이마 밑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시술 자국이 있는 거예요.
부의 상징이네.
아, 사실 나
해리포터처럼.
그러니까
똑똑하다 이런 느낌이죠.
음.
했다.
나는 이걸 했다.
했다.
아, 이걸 했다.
우리 집은 어떻게 보면 나 똑똑해졌다가 아니라 우리 집은 이걸 뒷받침할
우리 집 좀 산다.
음, 음,
재력이 있고 너희들과는 다른 계급으로 진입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아마 이쪽 우리끼리는 같은 계급이 될 것 같지 않아 이런. 어, 저 이거 보면서 약간 우리나라 요새 무슨 임대 아파트 갖고
아.
네.
뭐라 그러고 여기다가 담장 치고 강남에 학교 다니느냐 아니면 대학교 간 다음에도 어디 캠퍼스 출신이냐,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어떤 어떤 비싼 과외 선생님 밑에서 같이 공부한
뭐 지방 캠퍼스냐 여기 캠퍼스냐.
음.
어떤 이렇게
어.
그래요.
아파트 단지 그런 거
예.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는 대학교 축제 때는 약간 코스프레 같은 걸 했으면은 요새는 자기 다 원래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와가지고
있잖아요.
네.
우리는 어디 외고끼리 어디 과학고끼리 아 너네는 약간 농어촌 특차야 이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아. 어.
그리고 대학에서는 인문계 출신과 외고 출신이 나뉘죠.
음.
어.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무슨 무슨 외고 뭐
음.
네.
도, 동문회 같은 걸 해서
음, 음.
네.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나뉘어가지고 영어 수업에서 그게 갈려요.
음, 음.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저도 강원도. 그렇죠.
예.
어떤 생각을 들었냐면은 제가 애를 낳는 다음에 어떻게 키울지에 대한 생각이 없었거든요.
어, 어.
어.
어떻게 키울지 알려지는 않는데 어떻게는 키우지 말자. 이게 약간 들어있는 그런 책입니다.
어.